여러분 안녕하세요. 조하방의 아띠입니다. 어, 이천이십 년 벌써 세 번째 영상이네요. 지금 이천이십 년의 일월이 거의 다 지나가고 있는데요. 전 아직까지도 이 이천이십 년이 되게 어색하게 느껴지거든요. 어, 근데 그게 저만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. 어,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왠지 이천이십 년에는 막 자동차가 날아다닐 것 같고 왠지 에스에프 영화에나 나올 것 같은 그런 연도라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었잖아요. 어, 그래서 제 또래의 이제 어른이들이 왜 이렇게 이천이십 년이 어, 낯설까 하고 곰곰이 생각해 봤거든요. 그러다가 우연히 이게 케이비에스 유튜브 채널에서 이천이십 년 새해 기념으로 이공이공 우주소녀 원더키드를 해준다는 걸 알게 됐어요. 어, 혹시 이 만화 기억하세요? 어, 천구백팔십구 년에 순수 우리나라 국산 에스에프 애니메이션이었거든요. 아빠를 찾아 우주로 모험을 떠나는 아이캔과 인공지능 로봇들의 어떤 모험과 싸움을 그린 그런 내용이었거든요. 근데 그 만화의 배경 연도가 바로 이천이십 년입니다. <laughs> 어릴 때는 그렇잖아요. 시간 개념이 되게 멀어 보이는 거? 그죠? 어, 그리고 그 밖에도 당시에 이천이십 년대를 그 배경으로 한 영화나 만화들이 되게 많았었어요. 음, 또 다른 만화는 제가 진짜 좋아했던 지구용사 썬가드라는 만화가 있었거든요. <laughs> 어, 찾아보니까 이 만화의 배경이 <laughs> 이천십 년도라고 합니다. <laughs> 하긴 어릴 때는 이천십 년도 되게 먼 미래일 것 같았어요. 그죠? 어, 주제가가 참 좋았던 것 같은데 드라이어스 일당을 물리치는 썬가드와 그 일행들. 저는 주인공 불새 오빠를 참 좋아했어요. 인공지능이었는데. 어, 저의 첫사랑이에요. <laughs> 어, 그리고 저번에도 잠깐 뭐 얘기했었는데 터미네이터 원 있죠. 터미네이터 원에서 그 기계들이 인공지능을 갖고 들고 일어나서 인간을 공격하는 그 연도가 이천이십구 년도예요. <laughs> 얼마 안 남았죠? 그리고 또 백투더 퓨처라는 영화 아시나요? 이제 타임머신으로 개조된 드로리안이라는 스포츠카 있죠. 그거를 타고 이제 과거에서 막 미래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영화 내용이거든요. 근데 거기서 어, 미래로 가는 그 연도가 이천십오 년도예요. <laughs> 그것도 참, 어, 재밌게 본 것 같아요. 그 미래의 모습들. 어, 이 밖에도 이천이십 년대를 배경으로 한 영화들이 굉장히 많다고 해요. 그러니까 당연히 그런 것들을 보면서 자란 이제 세대들한테는 이 이천이십 년이라는 연도가 굉장히 어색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을 것 같거든요. 지금 시절을 보내고 있는 어린이들이나 청소년들은 뭐 이해 잘 못할 거예요. 지금도 솔직히 아, 지금 이천이십 년인가 싶을 때가 가끔 있어요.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렇게 느껴지시는 분이 계신가요? 그렇다면 여러분은 옛날 사람, <laughs> 옛날 사람입니다.
어, 오늘은 제 식물 근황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어쩌다가 또 이렇게 옛날 얘기를 해버리게 됐네요. 아, 이제 다시 본론으로 다시 건너와서, 근데 아무래도 지금 겨울이다 보니까요, 식물들이 거의 지금 얼음 상태인 것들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. 그래도 그 중에서도 조금씩 조금씩 자라는 아이들이 있기는 하더라고요. 그리고 또 안타깝게 죽은 아이들도 있어요. 어, 우선 뭐 칼라데아나 마란타 아이들 근황은요, 역시 뭐 이 아이들은 온도만 맞으면 꾸준히 이렇게 새잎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. 보이시죠? 이렇게. 그리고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, 어, 제브리나도 이렇게 새잎이 올라오고 있어요. 물론 잎마름은 어쩔 수 없더라고요. 보시면은 까맣게 된 부분 잎마름이 좀 있어요. 끝에 보시면. 특히 이 칼라데아 진저는 진짜 잎마름이 진짜 제일 심해요. 보시면은 이렇게 다 <laughs> 안 마른 게 하나도 없을 정도로 보이시죠? 진짜 심한 것 같아요. 아무리 뭐 물을 뿌려주고 그래도 그렇다고 뭐 죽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요. 잎마름이 좀 심하다 일 뿐이지 뭐 새잎도 가끔씩 내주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일단은 여름이면 좀 괜찮아질런지 모르겠는데, 어, 근데 칼라데아 마코야는 정말 잎마름이 하나도 없어요. <laughs> 얘는 진짜 강인한 것 같아요. 진짜 강력하게 개, 개량된 그런 종인가 봐요. 한 개도 없어요, 잎마름이. 그래서 제가 저번에 이 마코야나는 정말 초보자들이 키우기 좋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. 어, 물에 대한 것도 그렇게 예민하지 않고요. 보시면 정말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잎 마른 거 하나도 안 보이시죠? 지금 낮이라서 이제 다 이렇게 옆으로 누워있네요. 저번에 이렇게 서 있는 거 보셨죠? 밤에. <laughs> 완전 딴판이죠. 그때하고는 달리. 아, 그리고 호야. 호야가, 호야를 지금 제가 이렇게, 이렇게 했거든요. 지금 호야는 지금 겨울이라서 거의 정지 상태에 있어요. 성장이. 안 자라더라고요. 이제는 막 여름에 진짜 무섭게 자라더니 좀 호야가 달라진 거 있죠. 저번 영상에서 그냥 늘어진 상태로 된 거 보셨잖아요. 그래서 너무 지저분해서, 그리고 옮기기도 되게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좀 위로 둥글게 둥글게 좀 올려주었어요. <laughs> 가지를. 너무 길어서 지금 얘, 얘네들은 정리를 못했어요. 너무 길어가지고. 그냥 지금 약간 임시적으로 해놓은 건데 옷걸이 있죠. 집에 흔하게 있는 그런 하얀 <laughs> 옷걸이, 세탁소 옷걸이로 약간 구부려서 이렇게 임시적으로 만들어줬는데 지금 너무 줄기가 무거워서 다시 또 봄에 날씨 좀 따뜻해지면 그때 다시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게 약간 줄기가 무거워서 불안불안해요. 쓰러질까봐. 아이고, 감은 게 풀렸어요. 나중에 다시 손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맞다. 그리고 율마. 제가 작년에 율마를 좀 다듬으면서 가지는 항상 나오는 거는 물꽂이를 항상 해놨었거든요. 겨울이라 별 기대는 안 했는데요. 음, 요게 지금 그냥, 그냥 이런 플라스틱 통에 넣어놓긴 했는데 그래도 겨울이라 기대는 안 했는데 뿌리가 또 나온 게 있더라고요. 지금 사진으로도 보여드릴 텐데 여기 보이시죠? 뿌리 나온 거. 이렇게 잘 보이나요? 뿌리가 나오긴 하더라고요. <laughs> 신기하게도. 이걸 또 보면서 되는 녀석은 되는구나 <laughs> 그런 걸 또 느꼈죠. 그렇게 안 될 땐 안 되더니 봄에 해도. 어, 아무래도 지금 온도도 낮고 겨울이라서 뿌리가 빨리 안 나오는데요. 봄에 좀 더 이게 많이 나오게 되면 그때 다시 흙에다가 심어줘야겠어요. 아, 그리고 요거는 제가 키우는 다육인데요. 어, 다육이가 굉장히 많이 예뻐지더라고요. 겨울이 되니까. 솔직히 아파트에서 다육이를 키운다는 건 진짜 어렵거든요. 왜냐면 햇빛도 제대로 안 들고요. 특히 여름에. 여름엔 진짜 다육이들 죽어나가잖아요. 어, 그나마 지금 겨울이라서 지금 약간 폈어요. <laughs> 다육이가 바짝 붙어 있어요. 이렇게 접시에다가 그냥 심어주셔도 괜찮을 거예요. 그냥 흔한 다육이라서 얘가 그래도 그나마 생명력이 좀 강하더라고요. 아, 그리고 또 <laughs> 안타깝게 죽어버린 식물도 있다고 했었잖아요. 아, 저번에 제가 영상으로 그 아몬드 페페 있죠? 줄리아 페페였나요, 참? 그거를 좀 상태가 안 좋다고 영상을 찍어 올린 게 있을 거예요. 좀 오래된 건데 어떻게 살려보려고 했는데 결국에는 <laughs> 가버리더라고요. 아, 되게 안타깝더라고요. 그게 지금 요거거든요. 다시 옮겨서 좀 작은 화분에 옮기고 뭐, 음, 마사토나 펄라이트도 많이 섞어서 물 빠짐 좋게 하고 진짜 다 해봤는데, 어, 죽더라고요, 그냥. 이상하게 저는 이런 종류는 잘 못 키우는 것 같아요. 진짜 이상해요.
어쩔 수 없지만 다음에 또 키운다면 잘 키울 수 있을까요? 되게 예쁜 식물이었는데. 오늘은 제가 키우는 식물들 중에서 몇몇, 음, 아이들의 근황을 좀 알려드려 봤어요. 아무래도 겨울이다 보니까 식물들이 많은 뭐 변화를 보이는 시기는 아니에요. 그나마 올 겨울은 재작년이었나요? 그때같이 커다란 뭐 한파는 없어서 좀 다행인 것 같아요. 어서 빨리 따뜻한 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어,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